안녕하세요. 카메라 이야기를 하는 미국 튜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액션캠 5가지를 소개하고 또 추천을 할까 합니다. 온라인 플랫폼이 점점 커가면서요, 여러가지 다른 타입의 영상을 계속해서 나오는 가운데 유튜브 카메라로 크게 공을 세운 것이 액션캠입니다. 진짜 카메라가 너무 많이 나와서 액션캠 무엇을 구매를 해야 하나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요. 첫 번째로는 DJI 오즈모 액션입니다. 12메가픽셀 초광각 렌즈 148도까지 커버를 하면서 조리개 2.8이고 고프로 7보다는 배터리 용량이 조금 큽니다. 720p부터 또 4K 60프레임까지 전자식 손떨림 보정까지 있고요. Wide dynamic range일 때는 4K 30프레임으로 찍을 수가 있습니다. 슬로우 모션과 타임랩스까지 있고, 제일로 큰 메리트는 고프로와 다르게 앞에 스크린이 있어서 촬영하는 것을 직접 보면서 찍을 수 있다는 점이 정말로 좋고요. 마이크로 SD 카드 사용이고요. 또 스크린은 2.25인치, 앞 스크린은 1.4인치이며 두 개 다 터치 스크린이 가능합니다. 작은 액션캠이기에 잘못해서 스크린을 누를 수가 있는데요. 그 스크린 락 시스템까지 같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방지할 수 있고요. 스킨 톤과 다이나믹 레인지도 괜찮으나 저조도 컨디션에는 노이즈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이 어떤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계시는지 잘 모르겠으나 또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ISO가 3200밖에 안 되고요. HDR 기능은 있고요. DJI는 드론이나 짐벌로 유명하기 때문에 손떨림 보정이 있는 오즈모 액션에서도 그 대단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waterproof이기 때문에 서핑, 스노클링, 수영 등등 문제는 없으나 별도 수중 케이스를 구입하시면 더 깊은 곳까지 들어갈 수가 있고요. 액션캠이니 빨리 촬영을 해야 하잖아요. 오즈모 액션캠은 전원을 누르고 촬영까지 약 2초 정도밖에 안 걸린다는 그런 좋은 점이 있습니다. 처음 나왔을 때는 전자식 손떨림을 사용해서 영상 delay가 있었는데요. 지금 업그레이드 되고 또 업데이트가 되어서 그 delay가 거의 없어졌다는, 지금 약 미국 달러로는 260불 37만 8천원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또 두 번째로는 고프로 히어로 7 블랙인데요. 12메가픽셀 4K로는 60프레임, 2.7K로는 120프레임, 슬로우 모션 그 다음에 1080p는 240, 200프레임으로 촬영이 가능하면서요. 또 페이스북에 라이브로 스트리밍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하이퍼스무스 손떨림 방지 기능을 업그레이드해서 짐벌로 영상을 찍는 느낌을 들 정도라고 하는데, 사실 잘 보면은 티가 조금 나긴 해요. 고프로 6보다는 엄청나게 업그레이드 돼서 손떨림 보정이 되는 타임랩스 세로로 하면 자동적으로 인물 영상 중심이 되어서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다른 소셜 미디어 포털에 손쉽게 올릴 수가 있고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액션캠이기 때문에 waterproof로 물에서 하는 액티비티 촬영이 가능하고요. 또 케이스를 구입하면 더욱더 깊은 곳까지 가실 수가 있습니다. 고프로 7에서는 색감, ISO 등 여러 기능을 매뉴얼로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16가지 보이스 컨트롤 기능이 있으며 2인치 터치 스크린에 얼굴 웃는 모습 detection 기능까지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또 자동적으로 자료 전송이 가능하면서 바로 소셜 미디어 포털에 업로드할 수가 있다는 점 좋고요. 오즈모와 고프로 같이 audio noise reduction mode가 있어서요. 마이크로 들어오는 그 잡음을 필터링하는 기능 또한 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249불 또 36만 5천원 정도 하고요. 또 고프로 7과 또 짐벌 키트로 하면 60만원 넘게 파는데 짐벌은 일반적으로 고프로 7 블랙과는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돈 낭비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영상 뒷부분에 플러스 알파로 고프로 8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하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여러분이 어떤 액션캠을 사용하고 계시는지 또 관심이 있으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카메라는 이 4K입니다. 샤오미 액션캠인데 아마도 들어보지 못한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4K 30프레임 12메가픽셀 CMOS 센서 카메라고 화각이 무려 155도입니다. 엄청나게 넓죠. 또 조리개는 2.8, 블루투스, 손떨림 보정, 타임랩스, 슬로우 모션 기능이 있고요. 저도 몇 가지 중국산 액션캠을 궁금해서 구입하고 몇 번 사용을 했었는데 완전히 실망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 카메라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2.19인치 스크린에 4K 30프레임으로 120분 촬영이 가능하고 와이파이 기능과 함께 스마트폰으로 라이브 모니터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손떨림 방지는 1080p로 찍을 때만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4K로 찍는지 아니면 1080p로 찍는지 주로 어떤 걸 많이 찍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물론 제일 큰 메리트는 가격인데요. 17만원 정도 하는 액션캠, 가격 면에서는 좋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으나 오즈모나 고프로에 비하면 퀄리티가 좀 떨어집니다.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카메라는 소니 RX0 ii 4K 카메라인데요. 일단 제가 오늘 소개하는 카메라 중에서는 제일 비쌉니다. 현재 63만원 정도 하는데 4K 30프레임, 그 다음에 15.3메가픽셀 CMOS 센서, 그 센서 크기는 1인치, 화각은 84도이기 때문에 좀 광각적인 부분은 없습니다. 좀 아쉽게도 조리개는 4고요. 또 디지털 4배 줌이 가능하고 스크린은 1.5인치, 와이파이 무선 전송에 또 손떨림 보정, 얼굴 인식, 타임랩스, 슬로우 모션이 가능하고요. 또 RAW 사진까지 찍을 수 있다는 점이 좋습니다. 전 모델은 4K 촬영 시 internal 그 레코딩 시스템이 없었지만은 이번 모델에서는 internal 4K 영상이 촬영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업데이트 또 업그레이드 된 것 같고요. 참 소니는 180도 플립 액정에 뭔가 있는 듯 합니다. 액션 캠에서도 180도 액정 화면이 있고요. 또 10m까지 방수가 되고요. 스크린이 플립이 된 만큼 조금 크기는 두꺼워졌습니다. Eye autofocus와 다이나믹 레인지도 좋은 카메라인데 좀 아쉬운 것은 60분밖에 촬영이 안 된다는 것이고요. 다음 카메라는 인스타360 One R인데요. 이 제품의 제일 큰 장점은 여러분이 원하시는 옵션과 카메라 모드를 구입하셔서 360도, 4K, 1인치 모드 등 원하시는 것을 구입하시면 되고요. 물론 가격도 옵션에 따라 달라집니다. 현재 옵션으로 4K, 2in, trio, expert, 1인치의 그 다른 옵션이 있고요. 물론 렌즈 교환식이고 타임랩스, 슬로모션, 오토포커스, 야간 촬영 모드까지 있습니다. 스크린을 고프로처럼 뒤에서 아니면은 오즈모 액션처럼 앞에서 놓고 찍을 수가 있고, 손떨림 방지 에어팟 2까지 연결한 마이크 대신으로 사용이 가능하나 아직까지는 좀 많이 업그레이드를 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에어팟 프로는 연결이 안 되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트윈 옵션으로 12메가픽셀 일반 카메라는 조리개 2.8, 70분 정도 촬영이 가능하고 배터리를 큰 것으로 구입하시면 더욱더 녹화가 가능합니다. 약 480불, 그 다음에 60만원 정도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좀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고프로 히어로 8 블랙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하이퍼스무스 손떨림 보정은 고프로 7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어서 더욱더 흔들리지 않는 영상을 찍으실 수가 있고요. 슈퍼 와이드 모드에서는 부스터 모드는 안 된다는 것이 조금 아쉽습니다. Custom shortcut 모드가 있어서 여러분이 자주 사용하는 기능을 셋업을 하실 수 있다는 점 또한 큰 장점이고요. 제가 고프로를 사용하면서 항상 신경 썼던 부분은 전원인데요. 그 전원이 켜져 있는지 아니면 꺼져 있는지 잘 몰라서 항상 그냥 꾹 눌러서 컴퓨터 강제 종료하는 것처럼 쓰기도 했는데 아직까지는 그 부분이 조금 부족한 듯 합니다. 디자인 자체는 고프로 7이랑 비슷하고 조금 이제 슬림해졌다는 점이 달라졌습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많은 사람들이 실망했던 부분은 전 모델처럼 앞 스크린을 더 이상 뺄 수가 없고 교체가 불가능해졌다는 거. 고프로가 이야기하길 커버를 바꾸는 가격이면은 고프로를 하나 더 구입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참 좀 그렇습니다. 이게 마케팅하는 부분이 아닐까요? Screen protector를 따로 판매한다고 하지만은 사실 액션캠은 심한 액션을 속에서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얼마나 믿음이 갈 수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또 전 모델과 달리 그 마운트하는 부분이 고프로 8에는 밑에 달려있긴 하지만은 조금 흔들거리기에 처음에 꽉 조여주지 않으면은 잘 부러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배터리를 옆으로 넣을 수 있다는 점이 좋기는 하지만요, 커버 닫기가 좀 불편하고 생각보다 뻑뻑하다는 리뷰가 많이 있더라고요. 오늘 총 6가지 액션캠을 소개를 했는데요. 사실 카메라 종류가 많이 있으면 상황에 따라 맞게 사용을 할 수 있겠지만은 그럴 만한 예산이 얼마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추천을 한다고 하면은 제 입장에서는 오즈모 액션 캠이랑 그 다음에 인스타 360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 이유는 저는 찍고 있을 때 제 모습이 보였으면 하거든요. 그런데 소니는 가격이 너무 나가고 다른 것은 보기가 힘들고 카메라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다 구입을 하고 싶어집니다. 예, 오늘 영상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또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